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서밋타임의 자리로 부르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은혜가 나의 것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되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것들을 누리고 오늘을 마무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지금 나와 우리와 이 현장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월 십팔일 기도수첩 제목은 전무후무한 답을 찾아라입니다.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 십사 절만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당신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시간은 전무후무한 응답의 시간표입니다. 여호수아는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언약을 떠올리며 이 눈으로 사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문제가 오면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절대 언약과 신분 권세를 누리는 기도. 어려움이 오면 당황하지 말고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 동행하면서 전무후무한 지도자 모세를 세우신 하나님의 인도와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라는 언약을 누렸습니다. 또 신분과 권세를 누리며 모든 사건을 여호와께 고하고 그렇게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우리 역시 매 순간 모든 사건 속에서 언약을 붙잡고 신분 권세를 누려야 합니다. 두 번째, 절대 목표를 향한 기도. 하나님은 나와 우리를 향한 전무후무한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응답은 학업과 산업, 교회, 여러 만남 속에 숨겨져 다양한 사건과 축복의 형태로 드러납니다. 때문에 너무 낙심하거나 반대로 너무 기뻐할 이유도 없습니다. 오직 복음이라는 성숙한 영적 자세로 하나님이 이루실 목표를 믿고 기다리면 됩니다. 어딜 가든 전무후무한 응답을 보는 눈을 떠야 합니다. 그래야 생을 건 영적 도전을 할 수 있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참된 승리자가 됩니다. 깊은 질문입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찬송가 오백팔십팔 장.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아멘.
음, 오늘 기도수첩 성경 본문에 나온 인물은 여호수아인데요. 음, 메시지 속에서 여호수아는 세 가지의 기도를 했다고 하셨습니다. 어, 절대 언약을 누리고, 절대 언약 여정을 보고, 절대 목표를 본 전무후무한 기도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절대 여정 속에는 전무후무한 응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던 여호수아는 생사를 책임지는 기도와 어, 생명을 건 기도를 했는데요. 그 부분이 바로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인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어, 십이 절 말씀 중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신분을 누리는 기도라고 하셨고 또 십이 절에 그리할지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부분은 권세를 누리는 기도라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흑암이나 불신앙 앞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될, 결박될지어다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이 기도가 권세의 기도라고 하셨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반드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여정을 누리는 전무후무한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 언약을 매 순간 그리고 평생 붙잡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음, 저희 중에 막 재벌 이 세나 막 재벌 할아버지의 손자 손녀나 막 너무 실력이 뛰어나갖고 어린 나이에 대학을 가고 그런 분이 혹시 계신가요? 저는 일단 아닌데 그냥 저는 세상 앞에서 내세울 게 하나도 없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무 너무 부족한 제게 전무후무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주시면서 제가 특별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이 정말 맞다면 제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언약 잡은 제 인생을 주관하신다면 어, 내가 굳이 내 노력과 방법들로 세상에 치이면서 살 이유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말씀 속에서도 세상 앞에서 우리는 실력이 없지만 있을 필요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절대 언약만 붙잡고 현장에서의 절대 이유를 발견하고 어, 절대 목표를 향해 가는 절대 여정으로 인도를 받아야겠구나. 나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내가 그런 존재이구나. 그렇다면 음, 진짜 지금 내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오늘 나에게 주신 은혜와 말씀들을, 응답들을 하나님이 오늘 나만을 위해 준비해 두신 그 전무한, 전무후무한 응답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야겠구나. 그리고 그 방법이 오늘 세계대 메시지에서 나온 현장을 통한 편집, 설계, 디자인이구나. 이렇게 붙잡아지는, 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좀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말하자면 저는 어, 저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이쁠 것 같다. 하나님이 저 사람을 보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을 보면은 따르게 되고 어, 계속 같이 있고 싶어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옆에 계속 있다가 부러워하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 모습하고 제 모습과 비교를 하면서 혼자 자책하고 있는 제가 보이더라고요. 왜 나는 저렇게 인도를 받지 못할까? 왜 나는 솔직한 포럼이 어려울까? 이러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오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과 저를 같은 목표, 절대 목표로 인도를 하시지만 인도하시는 여정은 오직 저만을 위해 준비하신 시간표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내가 안 되어지는 것도, 그리고 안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신 것도 절대 여정 속 하나님의 시간표일 뿐이구나. 지금 너무 멋있어 보이는 저 사람의 시간표처럼 나에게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무후무한 응답의 시간표가 있겠구나. 그 축복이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믿고 간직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희 대학부에게 정말 중요한, 너무 중요한 세계대학 수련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요. 어, 오늘 하나님께서 세계대 말씀을 통해 준비해 두신 응답을 꼭 발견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에서, 오늘 세계대 말씀에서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도, 실패한 것처럼 보일 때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때도 누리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순간순간 문제가 왔을 때 오늘의 하나님 앞에서 집중이 미래로 나타나지도록 오늘 지금 음, 바로 내 것으로 만든 시간 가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또 오늘 훈련을 통해 주신 언약과 언약적인 나의 상태가 오늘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평생으로 이어져서 그리스도만이 전무후무한 답이라는 사실을 붙잡는 대학부 되길 기도하며 언약 기도로 서밋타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매 순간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전무후무한 응답을 발견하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